헝그리앱TV.
유니티 코리아가 주최하는 유니티 로드쇼 2016의 전국 도시 투어가 지난 10월 27일 경기글로벌 R&D 센터에서 진행됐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전국 5개 도시를 순회하는 이번 유니티 로드쇼 2016은 사전 참가자 등록자 수만 2,000여 명에 이르는 등 전국 개발자들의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날 진행된 행사는 지난 10월 20일 부산 문화컨텐츠 컴플렉스와 전라북도 문화컨텐츠 산업진흥원을 시작으로 21일 대전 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 이어 세 번째로 개최된 것입니다. 올해 유니티 로드쇼는 단순한 유니티 최신 엔진 및 개발팁 소개를 넘어 다채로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평가받았는데요. VR 컨텐츠 개발을 비롯해 현장 개발에서의 문제 해결 방법, 예술, 영화 등 비게임 컨텐츠 개발, 그리고 수익화 전략 수립에 이르기까지 글로벌 개발자 컨퍼런스의 축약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채로운 구성이 준비돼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 글로벌 R&D 센터에서 진행된 행사에서는 유니티 필드 엔지니어와 evangelist는 물론 스마일게이트, 와이드온라인, P&I 시스템 등 국내 유명 업체 담당자들이 직접 참석했는데요. 실제 개발 과정에서의 문제 해결 방식에 초점이 맞춰진 VR 세션, 비게임 개발자들을 위한 예술 및 영화 컨텐츠 개발 세션 등 다양한 컨퍼런스가 진행됐습니다. 김인숙 유니티 코리아 대표는 앞으로 국내 개발자들의 피드백을 더욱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훨씬 알차고 다채로운 로드쇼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굉장히 사실적인.
한편 유니티 로드쇼 2016은 오는 10월 29일 서울 건국대학교에서 대단원의 막을 내린다고 하는데요. 개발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이런 좋은 행사가 많이 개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헝그리앱TV.